어, 안녕하세요. 삶의 끝에서 이제 마라톤을 만나서 하루하루 후회 없이 살고 있는 브이솔런클럽 사 기 노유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달리기를 시작한 지는 이제 삼 년 됐고요. 삼백에서 사백 정도 마일리지를 가져가려고 많이 노력합니다. 네, 그리고 그렇게 뛰고 있고. 네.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스트레스 관리를 제가 잘 못했어요. 술에 좀 많이 기대다 보니까 몸이 이제 아프기 시작했고요. 아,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달리기를 선택한 이유는 나 자신이랑 많이 대화를 할 수 있는 순간들이 많이 오더라고요. 달리기를 하면서 뛰다 보면 속 좁은 나도 만날 수 있고요. 큰 나, 엄청 마음 큰 나도 만날 수 있고 다양한 나를 되게 많이 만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나와 많이 대화를 하면서 그게 이제 좋은 방향으로 막 되게 많이 형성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달리기랑 연애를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어, 이제 가장 가까운 목표는 몽골 고비 사막 마라톤 이백 킬로미터 울트라 마라톤 완주하는 것. 올해 말쯤에 제 삶의 경험들이나 달리기를 통해 얻었던 그런 경험들을 출간을 할 예정이에요. 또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도시락을 지원을 하는 결식 아동 돕기 프로젝트를 열려고 하는데 그 프로젝트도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몸이 아프고 가난한 어린이들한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작고 이제 큰 그런 대회들을 만들어서 저희 브이솔런클럽 네, 사기 우리 화이팅하고 앞으로 어, 많은 활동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